네, 안녕하세요. 신세계TV 잔입니다. 이번 시간은 필리핀 어학연수 역사와 인기 지역에 관해 준비했습니다. 어, 좀 제목이 좀 이상하죠. 필리핀 어학연수 역사하고 인기 지역하고 무슨 관계야? 뭐 이런 질문도 하실 텐데요. 첫 상담을 할 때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이제 아, 어느 지역으로 가야 돼요? 어디가 좀 인기 있어요? 이런 질문들 합니다. 유튜브나 블로그로 봐도 다들 자기 지역에 인기 있다고 하거나 뭐 단순히 이제 뭐 세부나 바기오 이렇게만 나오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필리핀이 왜 영어 연수 인기 지역으로 인기가 있는지, 그리고 지역들마다 어떻게 달라져 왔는지 이번 영상을 보시면 좀 쉽게 이해되실 텐데요. 지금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은 이제 필리핀은 뭐 어학연수로 제삼의 전성기를 좀, 아, 아니다, 한 이 점 오 전성기? 한 이 점 오 전성기를 정도 되겠네요. 그 정도를 이제 맞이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우선 필리핀 어학연수의 역사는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도, 예, 천구백팔십구 년도 기준으로 이제 좀 약, 아까 역사가 좀 시작되었다 이렇게 봐도 되는데요. 그 전에는 이제 필리핀에 온 주재원들이나 주재원 자녀들이 학교 들어가기 전에 이제 학교의 예비 영어 수업을 이제 하거나 또는 이제 개인 과외 교사를 두어서 수업했던 게 전부였습니다. 뭐 주재원들은 거의 다 마눌-, 마닐라에서 거주했고요. 이미 이때 이제 약간은 필리핀에 다녀오신 분들이, 어, 다녀오셨던 분들 사이에서 이제 필리핀이 영어 공부하기에 좀 좋다 이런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또 필리핀 국민성도 친절하고 물가도 저렴하고 또 영어 교사 실력이 좋았기 때문인데요. 특히 일 대일 과외 tuition fee가 너무 좀 낮았기 때문에 더욱 좀 더 효과적, 효과를 봤기 때문에 그런 소문이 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우리나라가 해외여행 자유화가 되었습니다. 그전에는 뭐 여권을 받기도 힘들었고요. 또 은행에 또 얼마나 또 이체해야 된다는 이제 그런 것도 있었기 때문에 그전에는 해외여행이 자유화 자-, 쉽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도가 되면서 이제 자유화가 되면서 최초로 출국자 백만 명 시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대학생들 사이에서는 뭐 자유여행, 배낭여행, 그리고 이제 어학연수가 급격하게 증가했는데요. 자연스럽게 필리핀 여행이 이제 우리나라에 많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바로 필리핀 어학연수 영 세대, 이제 제로 세대의 시작인데요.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마닐라에 현지 홈스테이를 하면서 영어 공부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현지 tuition 센터들도 많이 생기기 시작, 시작했고요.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부터 이거 중요합니다. 중반부터 지금 이제 필리핀 어학연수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이제 기숙형 영어 학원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마닐라에서 시작해서 이제 바기오에 시-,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바기오에 스파르타 시스템이 이제 도입되어서 스파르타 프로그램이 대히트를 치게 됩니다. 특히 바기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숙형 어학원들이 정말 크게 히트를 쳤어요. 수업, 숙소, 식사, 청소, 세탁, 뭐 액티비티, 그리고 공항 픽업 센터까지 모든 게 통합되어서 이제 토탈 케어 되는 이제 기숙형 어학원인데요. 더욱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뭐 연수비도 학비도 저렴하고 이제 물가도 저렴하죠. 정말 합리적이라는 이제 그런 장점이 있었어요. 그리고 바기오 같은 경우에는 치안이 정말 좋습니다. 뭐 필리핀 여러 지역 중에서 종합적으로 필-, 좀 치안이 가장 좋고요. 또 우선 기후가 덥지 않아서 학생들이 또 활동하기도 좋고요. 그래서 필리핀에서 에어컨이 필요 없는 도-, 도시, 이제 필요 없을 정도로 좀 시원한 도시, 이게 바로 바기오입니다. 주변에 유흥시설도 많이 없고요. 제가 생각하는 이제, 어, 필리핀에 이제 여러 치안이 좋은 도시가 많습니다. 바기오, 클락 여러 가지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아마 바기오가 치안, 종합적인 치안 지수는 가장 우수한 곳이었을 겁니다. 지금도 제 생각은 이제 면적 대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바기오가 제일 안전하고요. 그리고 다른 도시에 비해서 물가도 저렴하고요. 뭐 이런 장점들로 이제 바기오가 큰 유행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이제 이천 년대. 이제 이천 년대에 이제 그전에는 이제, 이제 시작 단계였다면 이천 년대 제일의 전성기, 일 세대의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바로 필리핀 어학연수 제일의 전성기를 이제 맞이하는 건데요. 어, 우선 다른 국가에 비해서 일 대일 수업하고 소규모 그룹 수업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수업으로 이제 수업만 해서도 영어 노출 환경이 높다는 거죠. 마닐라 바기오 어학원들 인기가 그때 당시에 대단했습니다. 제가 이제 어학원들 이름은 이제 영상에서 따로 언급 안 하지만 당시에 이제 방학 시즌에는 자리가 없었어요. 방학 시즌에 숙소 공실이 없어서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은 미리 이제 방학 시즌에는 예약해야 할 정도로 좀 인기였습니다. 그 필리핀 어학연수 덕분에 이제 인기 덕분에 한국에는 이제 기존과 다르게 어학연수만 전문으로 하는 유학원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전에는 유학원 하면 이제 외국 대학교로 입학을 하거나 이제 주재원들 자녀를 위해서 이제 입학을 대행해주는 그런 서비스로 머물렀다면, 이때부터는 이제 단순하게 어학연수만을 이제 목적으로 하는 유학원들이 대거 하루가 다르게 생기기 시작했어요. 기존에 이제 기숙형 어학원, 스파르타 시스템이 유행하면서 필리핀 전역에 또 기숙형 어학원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일로일로, 뭐 바콜로드, 다바오, 세부, 수빅, 뭐 클락 등 다양한 지역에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제 일 세대의 이제 필리핀 어학연수의 특징은 이제 거의 백 퍼센트 한국인 학생들로 구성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이제 외국 학생들, 외국인 에이전트들이 없었기 때문에 뭐 한국 학생들로만 채워졌었죠. 그래서 다른 국적의 외국인 학생들이 없었다는 게 가장 큰 아쉬운 점이었어요. 그리고 학원 규모는 뭐 다양했지만 보통은 평균적으로 백 명 내외 이제 단일 캠퍼스로 많이 운영되었고요. 물론 이삼백 명 이상 되는 학원도 있었습니다. 당시, 당시에는, 당시에도. 그리고 어, 바기오, 마닐라, 세부를 제외하면 다른 지역들은 어학원, 어학원 수는 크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도 단순하게 이제 이에스엘 위주의 이제 프로그램들로만 구성되었고요.